간격만 떼어놓으면 되거든.
그렇죠.
간격만. 뭐 2cm, 3cm 갖고 간격만 떨어지면 돼.
맞아요. 야, 그래도 이게 위에 산따로 저기 있으니까 효과를 보네요.
자, 이걸 산딸 이거를 수분수 접을 붙여가 키웠거든.
그렇죠. 저 붙였네.
그럼 봄에는 이거를 끊어가지고 80% 꽃이 피었을 때 대서 가지 저 산딸 없는 데 있잖아.
그렇죠.
쭉 얹어 놓으면 이게 꽃가루가 마르면서 전부 수정을 시킨단 말이야.
말하면서.
그렇게 이렇게 가지를 얹어 놓으면, 예?
잠깐만, 그 소리 안 꺼보이소. 휴대폰 소리, 휴대폰 소리.
그렇게 한다.
아, 이 산따로 나무 다문다문 있네, 보니까요.
다문다문 붙이나, 너무 많이 하면 나무 새로 빼버려.
이 안에도 산따로 나무 있네, 보니까요.
빨간 건 다 산따로다.
예.
수분수.
그 수분수죠. 자두는 또 수분수 없으면 결실이 안 됩니다. 아, 이 벌레 많이 많이 먹었어요.
그거는 저건 잘못 제초제 맞았다.
제초에 많이 먹었어요.
아, 제초제 좀 맞았다.
아.
벌레가 아니고.
이야,
자, 이런 식으로.
바글바글합니다, 지금 보니까. 열매가. 이 산따로고요. 그러니까 이거 꽃 한 80% 폈을 때, 이거 걸쳐놓는다 이 말 아닙니까?
그렇지, 꺾어가. 가 잘라가.
저건 안 했어요.
쭉 가.
저거 꽃가루 지금 수정하는 게 있잖아요.
꽃가루 수분 나 있어. 아, 그건 나 있어. 농협에 하는 건 나 있어.
와, 해맛 안 해요.
해마다 안 해.
야, 그럼 일손도 수술고 좋네요. 산따로 저거 꺾어 해보면요. 내 밭에도 저 위에 강에 가면은 그 산따로 나무가 있습니다.
대석은 하여튼 원래 내가 최고 많이 열렸지. 아, 바글바글하나. 굵고 놓으면
이야, 나무 크다 커. 이거 30년 넘었네, 이거.
35년, 35년.
예? 아, 딱 여기도 산따로 나무 있네요. 35년 이 고목이 이래 많이 열었네요.
이게 고목이 많이 열면 또 이 당도가 좋아. 고목의 과일은 당도가 좋다니까. 복숭아든 자두하든.
와, 요걸 하나 따줘야 되겠구만. 예?
안 따대. 아, 그 정도는 안 따대.
시계 졸졸하게 붙어 있고.
안 따, 안 따.
이마 해놓으면 과는 좀,
따고 나면 계속 굽지, 이거 가면.
대석은 뭐,
밑에 퇴비를 엄청 많이 놓잖아, 비료하고.
비는 뭔 비를 해요? 예? 비는 뭘 해요?
하여튼 과일 굵는 비료다.
퇴비는 많이 해놨네, 보여.
퇴비를 해면 이거는 모래땅이라가
야, 물 잘 빠지긴 되게요.
물이 금방 빠져버려.
그건, 물 잘 빠진 데는 뭐 과일은 괜찮아요.
물을 잘 줘야 된다.
뭐 자주 주더라도 물이 잘 빠지긴 낫습니다.
그 질땅에 뭐 흙 베리는 건 없어.
질땅보다는 물이, 뭐죠? 유실수는 물 배수 잘 되면 좋습니다.
좀 많아.
이제 캐봐야 뭐 이거 한 달 조금만 더 했으면 따는데 뭐요.
그렇지, 다 됐어.
6월 한 20일 되면 따잖아요. 22, 3일 되면 땁니다, 이게.
나는 그 전부터 나간다.
6월 한 20일 되면.
요새는 양도 다른데 빨리 익어버려.
이야, 따. 여기 밑에까지도 여기 달았네.
어, 회까지에 다 달았어.
예? 이거 이래 달면 좋아요. 이래 달면은 남한테 좋아요, 남한테. 야, 얘도 달고.
다 달았어.
예? 이래 달아놔보면 남한테 좋아요. 이 큰 고목에, 야, 따.
고목에 이마에 달아보면 약 많이 나오거든. 예?
많이 나오지, 이거.
그러니까 힘이 좋기 때문에 아무가 안 곤다고 고목은 많이 다르더니.
아까 그거는 보니까 뭐 제초제 맛을 그랬더니 뭐 이런 데는 입이 그런 데로 깨끗하네요.
응. 그래, 저거는 제소에 이래 뿌리면서 우리 자문 가뿌려나 그러나.
예. 아, 이거는 또 해까지 밑에 또 가지가 살렸네요, 이거 또.
다 쳐부고 위에 거 다시 키웠다.
요도 졸졸이야 열었네요.
원래 굵은 가지는 잘라보면 1년 만에 이마에 빠져버려, 순이.
예.
이 굵은 가지는 위에 큰 거 있잖아.
예. 그렇죠.
잘라버리면 1년 만에 이마에 빠져. 다음에 바로 열어버려.
그러니까 이 나무에도 몇 박스 따겠네요, 보니까요.
그래, 그렇지, 봐봐.
이거 캐봐야 뭐 5kg짜리 아닙니까?
이게 한 이 정도 굵거든. 5kg.
5kg짜리 같으면 이거 뭐 몇 개 더 가도 안 한대요.
원래는 왜 그러냐면 주머니병 뻥튀기가 없으니까 그게 결실로 다 돼버린 거야.
아, 그게 좋죠. 그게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요.
그게 없으니까 그렇게 돼버리고, 이게 덜판 아니고 또 고속도로 뚝뚝이 막아버렸잖아. 막아버리니까 저쪽에서 북서풍을 안 맞는 거야.
그렇죠.
북서풍을.
그렇죠.
그러니까 경산시에서 와촌면이 자두 수확, 저 뭐야, 그 결실이 최고 잘 됐어.
예, 그렇죠.
경산시에서 와촌면 소월리.
아니, 그, 서울에 잘 됐고, 저 위에 강하게 이렇게 자덥던데 뭐요.
그랬어. 소월 일동이 최고 잘 됐다니까.
예, 강이 없더라고요. 강도 없고, 음양에도 가기 별로 없어요.
자두 복숭아는 경산시에서 와촌면 소월 1, 2가 최고 잘 됐어. 왜냐면 딱 고속도로 뚝 막아보고 옹사포거든.
근데 서울이라고 다 잘 되진 않았던데요.
소월에 저 위에 가봐 막 저 3m는 엄청 많이 됐어. 근데 못 옆에 와 강바람 치는데 집에 밭 있잖아.
예.
1년 안 돼.
그러니까요.
그래.
그 다, 그, 땅 위치 따라 다르다니까요. 위치 따라서.
여기도 강은 있지만은 겨울에 때 물은 없었거든. 그래 뚜껑 막아보니까
위치 따라 달라요. 아, 따라, 많이 열었다.
이거는 작년보다 더 적게 이런 편. 이건 진짜 많이.
요 나무도 따, 요도 접붙여 놨네요. 이거 접붙이 한 몇 년 됐어요, 이거요?
이거 많이 이렇게 꺾어져 버려, 이거 많이 꺾어져.
예? 이거 몇 년 됐어요? 예?
응?
이거 몇 년 됐어요? 접붙이 몇 년 됐어요?
그거 바로 하자마자 바로 붙였지. 그것도 한 20년 됐지.
그게 너무 많이 달았잖아요. 다, 많이 달라게 부러져 버렸잖아요. 이거.
바람 불어가 그래.
그러니까 이거 무리하게 너무 많이 다는 것도 안 좋아요. 아깝잖아요, 이거요. 이거 많아, 내가 볼 때 많아.
처음에 이빨 붙는 거 이마에 봐라. 띠도 띠도 끝이었어, 노베가. 이제는 그만 뛸라고 그냥 놔.
예, 내가 볼 때는 좀 몇 개씩 더 띄어야 돼. 이거 딱 붙어 있는 보다 한 칸 띄우면, 요것도 좀 너무 많이 하나 띄어야 돼요.
뛰는 건 작은 것만 뛰.
이거 세 개 붙어 있는데.
이거, 아, 뛸 필요 없다. 나.
아이, 또 많이 답니다.
많이 뛰다, 이런 느낌. 그건 됐다, 나.
야, 이러면 다만 안 굵은데요.
다 굵게 돼 있다. 왜냐면 과일은 색깔 나기, 나무 세력이 좋은 거는 색깔 날 때부터 막 굵거든.
아, 이건 좀 띄있어, 이거. 여기. 이거 벌써 이게 뭐 5개나 붙어 있구만.
아, 이건 떼야 돼. 요 작은 것만 떼야 돼. 자, 요 작은 거 이건 다 떼야 돼.
5개나 붙어 있는데, 그만. 예, 그만 있으면 뭐합니까, 그거.
이건 더 이상 안 커.
예. 열매 안 됩니다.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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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
이것도 사실 열매 잘 안 돼요, 이거.
그래, 이거 봐. 아예 작은 거는 못 따라오거든.
야, 안 됩니다, 이거.
쪼매나 이거 본단 말이야.
예, 맛도 없고, 가격도 안 나옵니다.
그래.
다른 게 안 굵어요.
그렇지.
나도 자주 지금 많아요. 내가 다 관리를 못 해 하는데. 일이 바빠가 뭐, 신경을 못 써.
자두는 아무리 세월이 가도 안에 속이 안 비거든.
나무가.
복숭아는 15년 넘어가면 속이 비.
그렇죠.
푹 꺾어져. 근데 자두는 해순이 잘 나와. 특히 대석 같은 경우는.
예, 맞아요. 예. 대석은 또 사실 왜 보면은 평탄을 치잖아요. 일찍 나오니까.
나무가 세력이 좋아. 여기 만약에 지금 원래 싹 나오잖아. 이걸 내년에 또 달아. 이봐, 이봐. 이거. 내년에 또 달아.
이거 뭐 닮아 되겠네. 약간 위에 뻗고만 해요.
그래, 자꾸 위에 자꾸 쳤잖아. 그늘 끼는 거로.
그렇죠. 그럼 좋죠.
트럭에 세 추럭 전지해냈다니까, 이만한 거를.
어이구, 그거 다 불 때면 되네요.
좋아, 불 때 있지.
화목 난로 있으니까.
다 갈라 줬고, 뭐.
이거는 좀 정리 좀 해야 되겠네. 시간 나면.
아, 그건 나중에 하면 돼.
예, 빨리 하셔도 좋지요.
이거는 뭐, 이거는 다른 거 없어. 이렇게 띄우면 돼. 이거 봐.
예, 빨리 하셔도 좋아요.
이거 봐.
그 뭐, 도장지 필요도 없는 건데, 뭐.
이렇게 띄우면 돼.
안에 뭐 도장이 필요도 없잖아.
네.
요거는 좀 한 개 띄고. 또 달아놓죠, 이거. 안 띄어, 이거? 4개나 붙은데. 요것도 2개 붙은 거 띄보자. 그래도 뭐 결실이 많이 돼 다행입니다.
그래.
다른데 원래 뭐 자두도 없다 하는데.
농사 짓고는 최고 많이 붙지. 대석. 원래 대석이 잘 나오거든.
근데 안 올 때는 막 수정해도 안 되고 막.
근데 이 밭에는 저거 산따로 있어가 매년 잘 됐다면서요.
매년은 평균은 됐는데 산딸이 없는 데는 전부 꼭 꺾어가지고 전부 가지고 연져줘야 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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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좀 좋죠.
응.
예, 맞습니다.
근데 거의 다 일이지 뭐.
아이고, 그것도 안 하고 합니까? 농사진대요.
거기 시기를 잘 맞춰야 되는 게 대석은 꽃피가 금방 져부거든. 비 한번 나쁘면 주르르 다 떨어져 본다고.
그렇죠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러면 예를 들어 꽃피가 딱 5일 돼가 한 80% 정도 피을 때 빨리 꺾어가 얹어줘야 된다고.
예. 그러면 지금 산따로가 조금 더 빨리 핍니까?
응. 거의 비슷하게 피어.
비슷하게 피요.
응. 비슷하게 피는데 산따로가 좀 날씨만 좋으면 하루 만에 확 펴버렸어.
그러면 뭐 하루만 피면은 바로 옮기면 되잖아요.
그게 저 사다리대가 올라가 꺾어가 내려올라가면 굉장히 힘들어.
그렇죠. 아이고, 애먹심다.
전부 내가 가지마다 다 앉아야 돼. 원래 그 농협에 파는 그 수정하는 거를 산따로 저걸 바로 갈아가 하잖아.
원래 하여튼. 아, 그래요?
그러잖아. 그래. 그래요. 그걸 찍어놓으면 나오겠다.
아이, 그래도 많이 달리가 좋습니다.
하가.